저희 엄마의 장점은 포용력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힘든 일이 있을 때 항상 다 받아주시거든요.
저희한테 공감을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엄마는 귀엽고요. 되게 소녀 감성이세요. 때묻지 않은 순수함에 깊이까지 더해져가지고 좋아요.
감정을 이해해주는 거?
일찍 일어나신다. 성실하시다.
어, 둥지 같은 존재예요. 제가 힘, 힘들 때 항상 찾, 찾고, 그리고 아빠한테나 전화하고 그러면은 다 받아주시거든요. 그 힘들어하는 거를. 그래서 약간 언제든지 내 뒤에는 부모님이 있다 이런 느낌.
음, 대체할 수 없는 네, 그런 존재입니다. <laughs>
아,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하게 하는 존재. 엄마의 사랑이 이 정도라고 하면 음, 하나님 날 사랑하시겠구나. 그런 거를 일깨워주는 존재예요.
살림에 꼭 필요한 존재죠.
그냥 엄마라 좋은 존재.
아니요. <laughs> 없습니다. <laughs>
아니요.
편지 쓸 때 육성으로 불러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통화 자주 합니다. 아버지랑은 용돈, 용돈이 제 시각에 들어오지 않았을 때 전화를 하곤 합니다. 엄마랑은 자주 합니다. 엄마 공부하기 힘들어. 엄마 나 공부 그만하고 싶어. 엄마 나 전주 갈래. 자주 합니다.
학교 끝나거나 어, 뭘 시작하거나 끝낼 때 어, 상황 알려주려고 많이 전화합니다. <laughs>
엄마랑 통화 자주 하죠. 일주일에 한 세 번?
학원 끝나고 하고 전철 데리고 오고 그리고 또 뭐 물어볼 때 그냥 하루에 한두 통 정도?
맨날 하는 언제 오냐고.
윤미연님,
네.
<laughs> 나의 엄마로 살면서 힘들지 않으셨나요?
아니요.
아, 안 힘들었어요?
네.
좋았어요.
하나도 안 힘든데? 편하죠?
저기 지혜 때문에 힘든 거 없냐고요?
네.
지혜 때문에 힘든 거 없죠. 지혜, 지혜 때문에 고마운 게 더 많죠.
아니, 엄마로 살면서 너무 행복했지.
박현미님, 나의 엄마로 살면서 힘들지 않으셨나요?
야, 챙기냐고. <laughs> 다시 얘기해봐. 엄마한테 말하듯이 해야지.
나의 엄마로 살면서 힘들지 않으셨나요?
안 힘들었지.
제가 엄마 이름 부르니까 어때요?
뭐 달라고 약간 뭐 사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정은우님이라는데요?
정은우님.
아주 좋았어요.
당황스럽네요.
엄마 이름 불러주니까 어 행복하네.
<laughs> 좋지.
본인의 이름을 대신해서 아빠로 사는 건 어땠나요?
입니다. 아주 좋고 행복하죠.
어, 가끔은 버거웠지만 그래도 보람 있었어요.
힘들었어요. 매우 힘들었어요. 엄마 스스로 그냥 엄마가 여자라는 걸 포기하고 엄마로 살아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잖아.
네.
그런 부분 힘든 거지 뭐 너, 너가 힘들게 해서 힘든 게 아니라.
음.
그러니까 너, 너, 너네는 근데 너무 키우기 수월했죠?
음.
너네끼리 컸잖아요.
엄마는 엄마가 되어서 인생의 그 환희와 기쁨과 그 모든 것을 그 엄마가 되고 나서 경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는 어떤 다른 시간보다 그냥 너희들이 엄마로 살아왔던 시간이 너무 행복해.
힘들어.
네.
다시 태어나도 제 엄마 해줄 거예요.
아이고, 당연하지. 정말 하나님 기회를 주신다면 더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많이 들어주고 많이 안아주고 많이 이야기해주고.
당연하죠.
당근이지.
다시 태어나는 거 없습니다. 한번 죽으면 천국 가든 지옥 가든 둘 중에 하나 결정하셔야 됩니다.
어, 엄마에게 난 어떤 딸인가요?
같은 딸이에요. 완벽한 딸.
아침에 코피 터져도 열심히 자기 해야 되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 어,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학원에 열심히 다니는 착하고 성실한 딸이죠. 코피딸.
때로는 친구 같고, 때로는 막내딸 같고, 때로는 믿음의 멘토 같기도 하고.
사랑스러운 딸.
엄마에게 난 어떤 존재인가요?
어떤 존재?
사랑, 뭐, 뭐? 목숨과도 바꿀 딸?
어, 이 세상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존재. 가장 소중하죠. 비교, 비교할 수 없죠, 그거는.
좀 이 시, 세월이 좀 지나니까 이제 좀 아빠한테 친구같이 같이 얘기도 하고 또 친구처럼 지혜 때문에 짜증도 나고 친구처럼 <laughs> 지혜 때문에 속도 썩고 하지만 가장 가장 없어서는 안 되는 또 소중한 아빠 옆에 항상 있었으면 좋겠는 그런 소중한 사람이죠.
엄마한테 영원히 함께할 정말 따뜻하고 별처럼 빛나는 존재지.
엄마?
어,
어, 늘 당연하게 내 엄마로 살아가서 엄마 이름을 불러보고 싶었어.
잘했어.
어, 윤미아님 사랑해요.
나도 서연아님 사랑해요.
아빠는 늘 당연하게 내 아빠로 살아와서 <laughs> 이름 불러보고 싶었어. 요. 아빠. <laughs> 아빠 홍정태님 사랑해요.
아빠도 우리 홍진 사랑해요.
엄마는 늘 당연하게 제 엄마로 살아왔잖아요.
음.
그래서 엄마 이름 불러보고 싶었어요.
아, 고맙다.
그래서 응.
응, 응.
엄마 권영란님 사랑해요.
아, 네. 고마워요, 딸.
<laughs>
엄마는 늘 당연하게 내 엄마로 살아와서 엄마 이름 불러보고 싶었어. 엄마 박현민님 사랑해.
너무 안 익숙해요.
좋았어요.
뭔가 저희 엄마 아니고 어, 정은의 엄- 사람인 게 느껴졌어요.
어색해요. 어색해서 웃음을 감출 수가. 아, 그리고 솔직히 좀 울컥했어요.
잠, 음.
그 본인의 이름을 대신해서 엄마로 사는 건 어땠나요?
항상 어, 무서운 상황에도 잘 어, 위로해주고 공감해줘서 감사합니다.
어, 엄마, 내가 맨날 투정 부리고, 어, 가끔은 너무 힘들어서 엄마한테 그걸 다 화풀이 하는데, 그거 다 받아줘서, 그거 다 받아줘서 너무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항상 고마워. 그러, 내가, 내가 속상하게 해도 맨날 자랑스러운 딸이라고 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음, 엄마 더 좋은 딸 되지 못해서 미안하고 그래도 앞으로 잘할게요. 더 좋은 딸 되고 더 예쁜 딸 되고 싶은데 그냥 바쁘고 힘들고 하면 엄마한테 제일 먼저 그게 나오는 것 같아서 늘 미안하고 그래도 저는 엄마 있어서 이만큼 컸고 제가 제 존재를 부정하고 싶을 때도 엄마가 있어서 제가 이 정도의 정체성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냥 항상 믿어줘서 옆에서 힘이 돼줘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laughs>
저희 아빠가 돼줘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엄마, 권영란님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